대법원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 선고 이공이이 다 이육오 구구사 판결. 사건명 손해배상 기. 일. 부작위에 의한 불법행위 성립의 전제가 되는 작위 의무가 법적인 의무인지 여부. 적극. 신의성실의 원칙이나 사회상규 혹은 조리상 작위 의무가 기대되는 경우에도 법적인 작위 의무가 인정될 수 있는지 여부. 적극. 신의성실의 원칙이나 사회상규 혹은 조리상 작위 의무는 상대방의 법익을 보호하거나 그의 법익에 대한 침해를 방지하여야 할 특별한 지위에 있는 자에 대하여만 인정되는지 여부. 적극. 및 그러한 지위에 있지 아니한 제삼자에게 함부로 작위 의무를 확대하여 부과할 수 있는지 여부. 소극. 부작위에 의한 불법 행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작위 의무가 있는 자의 부작위가 인정되어야 한다. 여기서 작위 의무는 법적인 의무이어야 하는데 그 근거가 법령, 법률 행위, 선행 행위로 인한 경우는 물론이고 신의성실의 원칙이나 사회상규 혹은 조리상 작위 의무가 기대되는 경우에도 법적인 작위 의무가 인정될 수는 있다. 다만 신의성실의 원칙이나 사회상규 혹은 조리상 작위 의무는 혈연적인 결합관계나 계약관계 등으로 인한 특별한 신뢰관계가 존재하여 상대방의 법익을 보호하고 그에 대한 침해를 방지할 책임이 있다고 인정되거나 혹은 상대방에게 피해를 입힐 수 있는 위험 요인을 지배, 관리하고 있거나 타인의 행위를 관리, 감독할 지위에 있어 개별적, 구체적 사정하에서 위험 요인이나 타인의 행위로 인한 피해가 생기지 않도록 조치할 책임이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 등과 같이 상대방의 법익을 보호하거나 그의 법익에 대한 침해를 방지하여야 할 특별한 지위에 있음이 인정되는 자에 대하여만 인정할 수 있고 그러한 지위에 있지 아니한 제삼자에 대하여 함부로 작위 의무를 확대하여 부과할 것은 아니다.
이. 프로젝트 금융, 프로젝트 파이낸스. 프로젝트 금융의 방법으로 자금을 조달하여 해외에서 태양광 발전소를 건설, 운영하는 사업의 시공사인 갑 주식회사가 위 사업 관련 대출의 대주 및 위 사업의 금융주관사이자 대주의 자산관리 수탁자인 을 주식회사와 체결한 약정에 따라 자금 보충 의무를 이행하게 되자 을 회사를 상대로 을 회사가 위 대출 차주의 연대 보증인들이 가입해야 하는 이행보증보험을 유지시켜야 할 신의칙상 의무가 있는데도 이를 이행하지 않아 손해를 입었다며 불법 행위로 인한 손해배상을 구한 사안에서 제반 사정에 비추어 을 회사의 연대 보증인들의 이행보증보험을 유지시켜야 할 신의칙상 의무가 있다고 볼 수 없는데도 이와 달리 보아 을 회사의 불법행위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한 원심 판단에 법리 오해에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